안녕하세요. 봄은 나무 건강 관리의 계절입니다. 오늘은 봄을 맞아서 황매화의 바른 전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황매화는 노란 매화라는 이름처럼 이른 봄에 피는 매화를 닮은 노란색 꽃이 무척 아름다운 작은 키 나무입니다. 황매화의 아름다움은 꽃뿐만 아니라 선명하게 녹색을 띤 가지와 자유분방하게 뻗은 이 수형에서도 느낄 수가 있는데요. 잘 관리된 황매화는 겨우내 싱싱한 녹색의 기운을 정원에 더해줄 수가 있습니다. 특히 붉은 수피를 가진 여기 보시는 이 흰 말채나무나 노란 수피를 가진 황금 흰말채나무, 하얀색 수피를 가진 복분자나무 등과 함께 심어주면 아주 좋은 색상의 대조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. 황매화의 녹색 수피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전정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간혹 보면은 이렇게 전정된 것을 흔히 보곤 합니다. 단정하게 이발해줘서 깔끔하게 보이기는 합니다. 하지만 황매화는 지난해 자란 가지에서 꽃을 피우는데요. 지난해 자란 가지를 모두 잘라내어서 올 봄에는 꽃을 볼 수 없거나 피더라도 황매화가 가진 잘 자란 녹색 수피도 볼 수 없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운 수형도 보기 어렵습니다. 황매화를 전정하는 시기는 이른 봄 꽃이 피고 난 직후입니다. 아직은 지금 꽃이 피지 않았으니까 지금은 전정을 할 시기는 아닙니다. 황매화의 전정은 단계별로 합니다. 우선 죽은 가지나 발육이 실하지 않은 가지를 뿌리에 가깝게 잘라줍니다. 이 작업만 꾸준히 해주셔도 보통의 관목류들의 건강 상태가 매우 좋아지게 됩니다. 그리고 무성하게 자란 가지를 솎아내 줍니다. 솎아줄 때는요, 가지 중간 부분까지 따라 내려가셔서 아래쪽에서 새로 올라온 실한 가지를 남기고 그 윗부분까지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꽃이 피었다 진 가지들을 솎아줍니다. 가지 끝을 살짝 줄여준다는, 솎아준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나무의 수형을 생각하시면서 수형을 만들어준다 생각하고 해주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이렇게 하시면은 가지와 가지 사이에 통풍도 잘 되고 햇빛도 잘 들어서 나무가 아래쪽에서부터 이파리도 만들고요. 나무의 생육 상태가 매우 좋아지게 됩니다. 그러면은 실한 세 가지를 만들 수가 있고요. 아주 아름다운 황매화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서 황매화 전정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